해당 영상은 세계 최초 10.8V brushless 대패 GHO 10.8V-20의 unboxing 영상입니다. 제품 구성은 종이 박스, 매뉴얼, 품질 보증서, 그리고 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본체의 경우 brushless 모터를 채용하였고, 제품 작동의 경우 이 두 가지 스위치를 함께 눌러서 작동합니다. 대패 깊이 조절은 이 까만색 버튼을 이용하여서 최대 1mm, 그리고 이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최대 2mm까지 가능합니다. 분지 추출구를 위치를 정할 수 있고, 이거 대신에 청소기와 연동할 수 있는 어답터를 끼게 되면 청소기와 연동도 가능합니다. 날은 하나의 날만 사용하며 날 교체는 이 부분을 육각 렌치로 풀어주어 날을 빼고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육각 렌치의 경우 여기 이렇게 들어있고 스페어 날 또한 들어있어서 스페어 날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